일을 하고 있는 이 양산은 양산대 양산 캠퍼스와 5여 개의 산업공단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량 임차인들이 많이 있는 편이고 울산하고 부산하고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원룸 임대인분들의 절반 이상은 외부 분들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인분들께서 공실 그리고 연체관리, 청소, 다른 하자 보수 관리 같은 것들이 힘들기 때문에 저에게 개인적으로 문의가 많이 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네이버 카페 그리고 유튜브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하다가 우연 중에 이제 스마트하우스를 알게 되었고 임대인분들에게 조금 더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5, 6년 전부터 강남권에 건물 관리로 유명하신 김민수 대표님이라고 벌써 알고 있었어요. 이름을 들어갖고 체계화되어 있는 이 임대관리, 이게 저는 필요했던 거거든요. 우리 요즘 시대가 또 인터넷, 핸드폰 이걸 통해서 어플로 이 착착착착 이런 시스템이 갖춰져야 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거를 김민수 대표님이 체계적으로 그거를 벌써 만드셨더라고요. 어떻게 이거를 운영하고 임차인분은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임대인분은 어떻게 관리를 하고 시설 관리는 어떻게 하고 스마트하우스 그 시스템을 활용해서 어떻게 하는지 그 얘기를 들어보고, 직원분들도 또 알아야 되니까 거기 스마트하우스의 팀장님이 직접 오셔갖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직원들 교육도 딱 시켜주시고 바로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부동산 거래 절벽 위기, 부동산 관련업 생존을 위한 거래 절벽 탈출 넘버원 키워드. 주택임대관리업 알고 계신가요? 주택임대관리업은 공실, 연체, 민원관리, 시설관리, 행정업무 등을 대행하고 매월 1,000만 원 고정 수익을 얻는 사업입니다. 임대사업자 세제 혜택 이후 시장 규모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고정수익 창출과 우량 매물 확보를 위해 꼭 필요한 주택임대관리. 대한민국 부동산 종합서비스 대표 브랜드 스마트하우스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주택임대관리 1등 브랜드 스마트하우스와 함께하세요. 첫째, 브랜드 네이밍을 통한 공신력 확보. TVCF와 온 오프라인 마케팅으로 높은 스마트하우스의 브랜드 인지도를 얻어갈 수 있습니다. 둘째, 브랜드 지역 권역 선점. 입점 위치 반경 200m 내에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셋째, 체계적인 교육. 창업 전 꼭 알아야 할 핵심 이론부터 임대인 고객 영업의 구체적인 이론과 실전, 현장 실무 지식과 노하우, 임대주택 개발 및 가치를 높이는 방법까지 교육해드립니다. 창업 예정자들을 위한 창업 실무 사관학교도 매년 열립니다.
넷째, 임대인과의 수주 연결.
첫 스타트 건물 관리를 스마트하우스를 통해서 계약을 쓰게 되었는데요. 건물 관리에 대해서 이제 계약을 체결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경험이 없다 보니까 도움을 받을 곳이 필요했고.
저희가 오피스텔은 관리가 간단하기 때문에 지금 2만 원씩 해서 지금 30호를 관리하기 때문에 월 60만 원 수익이 있고요. 본사에서는 이제 연락 와갖고 수주한 거는 그 오산 걸동 쪽에 그 다가구 하나 수주해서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주택임대관리 솔루션 제공. 스마트하우스만의 특화된 모바일 앱으로 공실, 연체, 시설관리 등 임대관리가 더욱 편리해집니다. 여섯째, 협력업체 제공. 이사, 청소, 인테리어 등 본사 협력업체로 원스톱 부동산 서비스 실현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애견인들을 위한 펫 러브스테이 등 다양한 라이프스타일 주택개발 사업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하우스라는 그 브랜드를 업고 스마트하우스 본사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된 건물은 한 1,500평 규모의 30여 개 업체가 입점돼 있는데, 그런 건물이 내 개인적이었다라고 하면 연결이 어렵겠죠.
지금 뭐 거래 절벽 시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건물 관리업을 하다 보니까 매달 고정 수입이 들어와서 사무실 운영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스마트하우스의 체계적인 주택임대관리를 시작해보세요. 회원점 가입 문의는 1566-5423.